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 위원장 김현입니다. 오늘 참석하신 의원님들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용기 국민소통위원장 참석하셨습니다. 허위조작 감시단의 양문석 의원님, 김동아 의원님 오셨습니다. 오늘 저희가 허위조작 정보 감시단에서 그동안 정치공작을 펼친 사안에 대해서 상세하게 종합해서 브리핑할 것이고요. 그리고 거짓말 시리즈 23번째 내용과 함께 윤상현, 권영세 등 민주파출소 업무방해죄 고소 및 지역화폐 관련 허위사실 유포자에 대한 기자회견 내용을 이어서 기자회견도 하겠습니다. 주말간 민주파출소 현황은 24일 9시 기준으로 2,948명이 방문했고요. 1,197건이 제보되었습니다. 매체별로는 유튜브 29.39%로 제일 높은 수치를 기록했고요. 네이버가 좀 감소되고 있는 흐름이 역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18.54%입니다. SNS는 13.53%이고 커뮤니티가 6.43%로 전반적으로 줄어들고 있는 그런 추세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이어서 양문석 의원께서 허위조작 정보 감시단에서 파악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허위 조작 정보가 감소하고 있는 추세라는 부분에 대해서 국민소통위원회와 민주파출소의 그 활동이 기본적으로 대한민국 민주주의 여론 형성 과정에 있어서 긍정적인 작용을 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이번 상황을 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방금 김현 국민소통위원회 위원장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1197건이 제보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제보의 그 내용들이 상당히 심각한 수위를 넘나들고 있어서 저희들이 이러한 부분을 발표한 이후에 고발 조치까지 계속해 나갈 계획입니다. 허위조작 정보감시단은 극우 세력들이 조직적으로 허위정보를 살포하는 상황을 포착하고 이에 대해서 대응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해외 보수 인사 발언을 악용하여 허위조작 정보를 확산, 부정선거론을 조작하는 파일 배포, 그다음 헌법재판소 및 공수처를 겨냥한 허위조작 정보 유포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측면, 이는 극우 세력들이 조직적으로 정치 공작을 벌이고 있다라고 저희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극우 유튜브 및 디시인사이드 일베 등 극우 커뮤니티는 해외 인사의 검증되지 않은 발언을 인용하여 부정선거론을 재확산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곧 트럼프 대통령이 윤석열을 지지하고 석방해 줄 것이라는 허위조작 정보가 유포되고 있으며 이를 근거로 부정선거 음모론을 재점화하려는 움직임이 뚜렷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또한 부정선거를 알리자라는 제목으로 PDF 문서 형태의 자료를 배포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의견 표명이 아니라 근거 없는 허위 사실을 사실처럼 조작하여 국민을 선동하는 정치 공작입니다. 특히 민주파출소는 고등학생 딸이 이 파일을 다운받았다라는 학부모님의 제보가 접수되었습니다. 허위조작 정보가 단순히 정치적 공세를 넘어서 청소년들에게까지 악영향을 미치며 정치적 왜곡을 조장하고 있는 심각한 상황임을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희들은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극우 커뮤니티에서 헌법재판소에 LPG 배달 차량이 출입한 사진을 공유하며 헌법재판소가 자폭 사고를 통해 부정선거 의혹을 무마하고 탄핵 반대 동력을 제거하려 한다는 허위 사실을 유포 중입니다. LPG 배달 차량의 사진과 헌법재판소의 자폭, 이런 방식의 정말 범죄적인 글들이 올라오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공수처와 관련해서도 윤석열 체포 당시 공수처가 한남동 관저를 진입하여 경찰 차량이 관저 입구에 누워있는 시민을 밟고 지나가 그 시민이 사망했다는 허위 사실을 유포하여 헌법재판소와 공수처를 겨냥한 허위 조작 정보를 살포하고 있습니다. 사망사고까지 지금 계속해서 여러 차례 간헐적으로 나왔는데 경찰이 시민을 죽였다, 지금 이야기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들은 반드시 철저하게 집요하게 추적해서 법적 처벌대에 올리겠습니다. 허위조작 정보감시단은 자동화 프로그램을 통해서 24시간 라이브 방송을 유지하며 썸네일과 제목으로 허위조작 정보를 살포하던 좀비 채널 7개를 추가로 폐쇄하여 총 29개의 채널을 폐쇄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폐쇄된 좀비 채널 29개는 동일 세력이 조직적으로 운영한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이들은 해외에서 구매한 계정을 이용해 채널을 개설하여 동일한 컨텐츠를 반복적으로 업로드하며 활동을 지속해왔습니다. 좀비 채널은 문형배 헌법재판관이 이재명 민주당 대표로부터 9천억을 받았다. 한 6천억 이제 늘었죠. 한 2주 전에 저희들이 이야기할 때 문형배 헌법재판관이 이재명 대표로부터 3천억을 받았다라고 했던 것들을 뻥튀기해서 이제는 9천억까지 갔습니다. 곧 1조를 넘어갈 것 같습니다. 또 헌법재판관 한 명당 120억을 받았다. 이건 새로운 조작 정보입니다. 이재명이 긴급 체포됐다와 같은 악의적인 허위 정보를 단독 또는 속보와 같은 표현을 사용해서 사실처럼 포장하여 살포해 왔습니다. 이에 민주파출소는 29개의 채널의 데이터 및 운영 패턴을 분석하여 수사기관과 공유하고 유튜브에 신고를 접수했습니다. 이러한 패턴들은 예전에 양문석 의원실에서 발표했던 한동훈 댓글팀과 같은 댓글의 영역의 그 조직적인 활동과 유사하게 이제는 유튜브 계정을 대량으로 확보해서 그 유튜브를 통해서 이러한 허위 조작 정보를 살포하는 새로운 패턴의 허위 조작 살포 유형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허위 조작 정보는 국민의 판단을 왜곡하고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심각한 범죄입니다. 현재 극우 세력들은 부정선거 음모론을 확산하며 헌법재판소와 공수처를 공격하는 조직적인 범죄 활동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의견이 아니라 극우 세력이 조직적으로 결집하여 벌이는 정치 공작이자 범죄 행위입니다. 민주파출소는 이를 철저하게 차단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 23번째 발표를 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 호준석 대변인은 지난 20일 MBC 뉴스외전에 출연해 이재명 대표는 사법 절차에 응하지 않고 교란한 사람이라고 발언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는 명백한 허위 사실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변호인 선임, 서류 송달, 재판기록 복사 등 어떠한 사유로도 재판을 지연시킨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까지 400여 회에 달하는 압수수색을 당하고 6차례에 걸쳐 50시간 이상 소환 조사를 받았으며 107차례 800시간이 넘는 법정 출두 법정 출석을 통해 누구보다 철저히 사법 절차를 준수하며 성실히 임해왔습니다. 그럼에도 국민의힘은 마치 이재명 대표가 사법 절차를 교란한 것처럼 왜곡하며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사법 절차를 지연시키고 교란하는 것은 다름 아닌 윤석열과 국민의힘입니다. 국민의힘은 무리한 추가 증인 신청과 변론 절차를 문제 제기하며 재판을 고의적으로 지연시켰습니다. 또한 국회 패스트트랙 충돌 사건 1심 재판을 무려 5년 넘게 끌면서도 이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은 국민을 상대로 지상파 방송에서 거짓 정보를 퍼뜨리며 이재명 대표를 악마화하는 데 거리낌 없이 행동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민을 기만하는 동시에 공당의 대표에 대한 명예훼손이자 정치적 음해에 불과합니다. 허위사실 공표에 대한 법적 조치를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1일 브리핑에 이어서 윤상현, 권영세 등 민주파출소 업무방해 행위에 관한 고소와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지역화폐 관련 허위사실 유포자에 대한 고발 기자회견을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 허위조작 감시단입니다. 먼저 허위조작 감시단은 민주파출소 업무를 방해하기 위해 민주당과 민주파출소 셀프 신고 캠페인을 홍보하고 그 참여를 독려한 국민의힘 윤상현 의원과 권영세 의원 등을 포함하여 총 49건에 대한 업무방해죄로 고소하고자 합니다. 윤상현 의원은 지난 1월 13일 18시 14분경 민주당의 카카오톡 대화방과 댓글까지 검열하겠다는 발상은 전체주의적 발상이라는 등의 내용으로 허위 조작 정보와 무관한 내용의 셀프 신고를 한 후 자신을 민주파출소 제1호 제보자로 홍보하였고, 다음 날인 1월 14일 국민의힘 공식 SNS 게시글에 게시된 웹자보에 민주파출소 서버가 다운될 때까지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란다 라는 문구를 명시하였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국민의힘 지지자를 비롯한 민주파출소 업무를 방해하고자 하는 자들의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권영세 의원 또한 지난 1월 14일 16시 17분경 자신이 지난 국민의힘 비대위 모두 발언에서 민주당의 전체주의적 카톡 계엄령이 북한식 5호 담당제, 중국식 사상통제와 다를 바 없다고 비판했다는 것을 사유로 하여 셀프 신고하였고, 이후 자신을 민주파출소 제2호 제보자로 홍보하며 지지자들의 허위 신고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그 결과 2천여 건에 달하는 허위 제보가 접수됐고 민주파출소는 허위 제보로 인해 정상적인 제보의 분류와 대응에 차질을 빚었습니다. 특히 이 시기는 극우 성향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119 법원 폭동이 모의되던 시기로 관련 제보가 민주파출소에 상당수 접수되었으나 그 당시 국민의힘 선동에 의해 허위 제보가 집중되어 실제 폭동 모의 제보를 대체하지 못하는 결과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이와 함께 아무 의미 없는 제보를 반복해서 제보하거나 인분, 혐오스러운 글 등을 제보하여 민주파출소 업무를 지속적으로 방해한 성명 불상자들도 업무방해죄 혐의로 고소 대상에 포함시켰습니다. 민주파출소는 더불어민주당의 정당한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 만들어진 제보 플랫폼으로 해당 업무는 형법상 보호받아야 할 업무에 해당함이 분명합니다. 국민의힘은 민주파출소 서버를 다운시켜 그 업무를 방해할 목적으로 허위 신고를 독려하였고 특히 그 이전에는 민주파출소에 대한 해킹 시도까지 있기도 했습니다. 내란을 옹호하는 세력들의 민주파출소 업무를 방해한 혐의에 대해서 끝까지 법적 책임을 묻겠습니다.
다음으로 경기도 지역화폐 운영과 관련해서 악의적인 허위 정보를 유포한 23건에 대해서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제70조 제2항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 조치도 진행합니다. 지역화폐 예산은 지자체에서 직접 관리하며 코나아이 같은 단순히 기술 서비스와 플랫폼을 제공할 뿐 예산 운용이나 이자 수익과 무관한 기업이다라고 저희들이 이야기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나아이가 2조 원에 달하는 돈을 편취했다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하면서 코나아이는 이재명 대표와 연관이 있다고 이야기했던 사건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지난주에 이재명 대표가 3천억을 문형배 헌법재판소 재판관에게 줬다. 그리고 바로 직후에 또 2조 원에 달하는 이재명 대표와 연관된 업체가 경기도의 지역 화폐 관련 돈을 편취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이야기하는 그 내용입니다. 경기도 지역 화폐의 낙전, 즉 미사용 금액 수익은 현재까지도 0원이며 모든 미사용 예산은 지자체로 반환됩니다. 또한 이재명 대표와의 유착 의혹은 지난 대선 이후 수사기관의 전방위적인 수사에도 불구하고 두 차례나 혐의 없음으로 불송치 결정이 내려진 사안입니다. 허위조작 정보를 유포하여 국민을 혼란에 빠뜨리고 민주주의를 훼손하려는 행위는 다시 한번 계속 말씀드리지만 용납할 수 없습니다.
허위조작 감시단은 이후에도 허위조작 정보를 유포하는 자들에 대해서 끝까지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끝으로 최근 썸네일과 제목으로 가짜뉴스를 유포하는 유튜브에 좀비 채널과 같은 계정이 유튜브뿐만 아니라 인스타그램, 트위터 X 등에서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들 제목과 썸네일에 허위 정보를 명시한 뒤 정작 영상 내용은 전혀 무관한 내용을 담는 방식으로 허위 조작 정보를 살포하고 있습니다. 허위 조작 감시단은 이러한 채널을 좀비 채널로 명명하며 최근 좀비 채널을 29곳을 폐쇄하는 성과도 거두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민주파출소는 앞으로 SNS 상에서 기계적으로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좀비 채널을 지속적으로 추적해 나갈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과 제보 부탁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허위조작 감시단은 민주주의를 훼손하고 극단주의를 조장하는 모든 시도에 대해서 타협 없이 철저하게 대응할 것입니다. 국가를 분열과 혼돈으로 몰아넣는 극우 세력에 맞서 헌법과 법치를 수호하며 민주주의를 지켜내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5년 2월 24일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